여기 본능이 이끄는 대로 한국을 찾았다는 한 남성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들을 데리고 한국으로의 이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가족들의 반대가 있을 줄 알았고 당연히 긴 시간 설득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의 아내는 흔쾌히 한국행 제안에 오케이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본능을 따라 오게 된 한국, 한국에서 자신의 본 모습을 찾은 것 같다는 사연의 주인공, 그의 속사정이 무엇이었는지 지금부터 사연 만나보시죠. 저희 가족의 미래와 안전을 위해 한국으로 오게 된 존이라고 합니다. 아내 케이트와 케이트와 똑 닮은 아들 저스틴을 데리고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벌써 한국에 온 지 육 년째 되었네요. 아들 저스틴에게 더 나은 미래와 더 좋은 환경에서 키우고 싶은 간절한 마음에서 한국행을 결정했었습니다. 먼저 가족을 설득하는 문제가 가장 첫 번째 단계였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에 의해서 한국에 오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고 그 기준을 천천히 설명하여 아내 케이트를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가족 단위로 이주를 결정하는 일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부부간의 백 퍼센트 의견이 일치해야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이죠. 솔직하게 장기적인 계획을 가지고 일 년 안에는 설득을 마치고 설득이 끝나면 빠르게 추진해서 최대한 빠르게 한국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불과 오 개월 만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내 케이트는 정말 똑똑한 여자였습니다. 제가 한국에 이주를 가는 게 어떻겠냐는 생각을 말했을 때 그녀는 단번에 오케이를 했거든요. 마치 집 앞에 식당에 가서 저녁 먹을까? 라는 질문에 흔쾌히 그러자고 대답하는 것처럼 말이죠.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웃음을 터뜨려 버렸고 그렇게 곧바로 한국으로 가는 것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원래 하려고 했던 자세한 설명을 했고 케이트도 그것에 공감하고 동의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케이트가 한국으로 가는 것에 동의한 이유는 역설적이게도 한국이 아이를 키우기에 좋은 환경이라는 점입니다. 한국은 출산율 최하위의 국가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출산을 꺼려하고 있고 아이를 안 낳는 여성이 아이를 출산한 여성보다 더 많아지는 사회입니다. 말도 안 되고 믿기 어려운 일이지만 한국에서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상식과 경험에 의하면 한국은 세계에서 아이가 자라기에 가장 좋은 환경입니다. 뭐, 한국에서는 부모들의 자신의 입장을 고려해보면 아이를 안 낳는 게 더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출산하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 아이만을 바라봤을 때 세계에서 가장 손꼽힐 만큼 좋은 곳이 한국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국은 최하위 출산율을 가진 국가라며 저에게 말싸움을 건다면 그 사람과의 대화는 거부하겠습니다. 부모의 판단으로 아이를 안 낳는 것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사정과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들에 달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막상 태어난 아기가 한국이라는 환경 속에서 자라는 데 있어서는 이곳만큼 최적화된 환경은 없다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 오해는 삼가주세요. 사실 저희 상황은 조금 특별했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한국 사람이었고 어머니는 미국으로 이민을 오신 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미국 사람이었고 저는 미국식 교육을 받았습니다. 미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물론 어머니의 영향으로 상당 부분 한국 문화에 대해서 알고 있으며 한국어도 구사가 가능합니다.
대학 졸업 직후 한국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을 쌓겠다며 한국의 회사에서 인턴십을 수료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한국은 익숙한 곳이고 지금 저의 아내인 케이트와 연애하던 시절 한국에도 같이 가서 관광을 하고 올 정도로 저에게서는 한국이 완전히 낯선 곳은 아닙니다. 심지어 한국에 친척도 있는 상태죠. 물론 대화가 수월하게 통하지는 않지만요. 그래서 저한테 있어서 한국은 그렇게 도전하기 어려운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케이트는 그렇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를 위해서 흔쾌히 한국행에 동의한 것에 큰 감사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국행이 결정되었고 저는 직장도 한국으로 옮겨야 했습니다. 저는 아이티 개발 쪽에서 오랜 기간 근무를 해왔으며 이 경력을 가지고 괜찮은 한국 회사에 취직할 수 있었습니다. 상당히 규모 있는 회사라서 급여나 복지 또한 괜찮게 받을 수 있는 조건으로 이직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외국인 채용에 대해서 개방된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는데 물론 아이티 쪽이라서 더 그랬을 수도 있지만요. 그리고 한국 문화를 잘 알고 있는 제 상황과 외모도 반쯤 한국인이니 채용에 있어서 불리한 것이 없었다고 느꼈습니다. 이런 점을 봤을 때 한국은 생각 이상으로 성숙한 사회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에 가게 되었고 저희 가족은 드디어 한국 땅을 밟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년을 보내고 계시는 부모님께서, 특히 어머니께서 한국 생각이 많이 나셨는지 이참에 한국에 가 지내보고 싶다라며 아이가 클 때까지 몇 년만이라도 한국에 같이 살고 싶어 하셔서 부모님도 한국에 오셨습니다. 경기도 화성의 작은 마을에 있는 아파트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부모님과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 거주하지만 집은 별도로 구했고요. 이 작은 한국의 마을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느낀 점은 이곳은 장점들이 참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한국어 실력이 매우 유창하고 한국 문화를 잘 알기 때문에 아파트에 살고 있는 또래의 아주머니들과 금방 친해졌고 당연히 아들네 가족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하셨죠. 어머니가 한국에서 새로 사귄 친구분들에게 저스틴은 이쁨 받는 아기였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아이를 봐주시기도 하셨는데 한국에서는 동네 아이에게 돌봄이 필요하면 이렇게 친한 사이인 경우 아이를 잠깐 봐주는 걸 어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이었으면 상상도 못했을 일인데 한국에서는 이런 게 가능했습니다. 저는 너무나 실례되고 죄송한 마음에 어머니가 그렇게 해도 된다고 몇 번이나 말씀해 주셨는데도 이해가 되지 않아서 한참을 망설이기도 했습니다. 미국에서는 반드시 유모를 고용해서 그 유모에게 맡겨놓고 잠시 외출을 한다던가 볼일을 보고 와야 하는데 한국에서는 어머니의 친구분들이 아이가 보고 싶다며 더 맡겨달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실 만큼 정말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아이를 돌보는 일차원적인 도움 말고도 어머니의 친구분들이 보여준 엄청난 것들을 목격하기도 했는데요. 어머니 친구분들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자기 일처럼 나서서 도와주는 것들이 많았어요. 예를 들면 동네 수영센터에 환불을 하러 갈 때면 다 같이 몰려가서 환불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준다던가 하는 것들 말이죠. 사실 이거는 재미있자고 해본 이야기고요. 그런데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한국에서의 아줌마 파워는 실로 대단하죠. 진짜 제가 감탄했던 점은 따로 있는데요.
사실 어머니는 친구들끼리 모임을 하고 계셨습니다. 동네가 약간 외진 곳에 있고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마땅한 모임 장소가 없어서 번갈아 가면서 집에서 모임을 갖는데요. 한 번은 미진이 아줌마네 집에 놀러 갔다가 일이 터졌습니다. 미진이 아줌마의 남편분이 소파에서 한참을 일어나지 않았다고 했어요. 누군가 아저씨가 이상하다는 점을 눈치챘고 아줌마들이 전부 분업화되어 한 명은 병원에 전화, 네 명의 아줌마들이 힘을 합쳐 아저씨를 들고 운전 잘하는 정화 아줌마가 과속까지 해가면서 병원에 모시고 갔거든요. 알고 보니 아저씨는 뇌졸중 증상을 보였던 것이고 아줌마들의 슈퍼파워로 사람 한 명을 살려냈던 유명한 동네 일화가 있거든요. 단순히 구급차를 부르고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친구의 남편이 쓰러지니 내 일처럼 적극적으로 나서서 아줌마들이 쓰러져 있는 아저씨를 들고 병원까지 갔을까 하는 생각을 할 때면 한국에서의 유대감은 정말 깊다는 것을 느끼고는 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아이가 조금 더 컸을 때 아이를 데리고 외출을 하는 경우 한국에는 키즈카페가 매우 잘 꾸며져 있고 아이가 마음껏 뛰어놀아도 다치지 않을 안전한 놀이시설들이 잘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저희는 육아에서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 수 있기도 했죠. 육아하는 입장에서도 그리고 아이의 입장에서도 한국에서는 정말 많은 것들을 경험해보고 느낄 수 있는 기회가 충분했습니다. 사실 한국이 이렇게나 출생률이 낮을 필요가 있나 싶을 때가 많아요. 주변에 결혼한 커플들을 보면 보통 아이를 낳는 편이고 그들은 육아의 피로함을 호소하기는 하지만 미국이라고 뭐 다를까요? 또 다른 나라라고 다를까라는 의문이 매우 강하게 들기는 합니다. 육아는 원래 힘든 것이고 강한 책임감을 요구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아이를 돌보는 게 너무나 수월하다는 생각이 들고 있는데 많은 한국의 부모들과는 생각이 다르다는 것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한국의 일반적인 어린이집에 아이를 맡기지는 않았고 영어 유치원으로 아이를 보냈는데요. 저스틴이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꼭 가지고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서 한국으로 온 것도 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영어로 의사소통이 불가능하면 안 되기에 영어 유치원으로 아이를 보내며 그곳에서 교육을 받게 했습니다. 한국의 영어 유치원은 단순히 아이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곳이 아니라 한국적인 교육 시스템을 그저 영어로 진행할 뿐이었습니다. 이것들은 매우 장점이 많은 시스템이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원하던 것이었죠. 한국 사람들은 세계적으로도 아주 높은 수준의 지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타고난 유전자를 잘 발현시켜주는 것이 영유아 시절 교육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갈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극히 한국적인 영유아 교육 방식이 그런 지능을 잘 발달시킬 수 있는 좋은 교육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선생님들의 열정적인 방식의 교육 덕분에 저스틴은 영어 교육도 받으며 동시에 한국식 지능 발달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역시나 한국으로 온 것이 최선의 선택이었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저스틴의 이동 동선이 매일같이 길고 복잡한데도 불구하고 한국에서는 단 한 번도 아이가 잘못되거나 길에서 나쁜 사람을 만날 것이라는 걱정 따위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 그런 걱정을 하면 반쯤 정신 나간 사람 취급을 받기 마련인데요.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한국에서는 아이의 안전이 보장됩니다. 한국에서 영어 유치원은 값비싼 측에 속하는데요. 이렇게 비싼 교육시설이 미국에 있었다고 가정해보면 반드시 건물 안이나 밖에는 가드들이 항상 주변을 주시해야 하며 그들은 항상 총을 지니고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경찰차들이 앞에 줄지어서 대기하고 있는 경우도 있기도 하고요. 원시시대에 야생동물들이 만만해 보이는 어린이들을 타겟으로 삼고 아이들을 사냥하려는 위협이 있었던 것처럼 현대사회에서도 그런 것들을 변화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다만 야생동물에서 나쁜 마음 가진 사람을 바뀌었다는 생각이 들었을 뿐인데 한국에서는 그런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길에서 누군가 아이에게 말을 걸더라도 한국에서는 백 퍼센트 순수하고 선한 의도로 접근한 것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아이를 납치해서 어떻게 해서든 돈벌이로 삼으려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명백하게 존재하고 있는 미국 사회와 그런 사람이 존재하지 않는 한국 사회는 그 분위기부터가 너무나 다릅니다. 어디에서든지 사냥감을 노리는 맹수처럼 아이들을 주시하고 있는 사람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로 엄청나게 큽니다. 자신의 자녀가 어리고 늘 보호를 해줘야 하는 입장이 되어본다면 이것 하나만으로도 심리적인 안정감이 하늘과 땅 차이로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확실히 장담할 수 있는 이야기이지만 한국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보다 훨씬 순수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한국의 길거리에서 액세서리를 강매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있냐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아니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조차 없는 곳이 한국입니다. 아이를 키우기에 너무나 좋은 환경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높은 교육, 주변의 보살핌, 그리고 위협이 없는 사회. 더 이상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도시와 자연을 마음대로 넘나들 수 있는 세상이었습니다. 저는 물론이고 아들 저스틴뿐만 아니라 저와 케이트 둘 다에게 말이죠. 한국에서는 평소 복잡하고 바쁜 도시 속 생활을 하다가 주말이나 아니면 휴가를 내고 원하는 때 자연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나라였습니다. 원하면 그런 것들이 바로 가능한 나라였습니다. 역설적이게도 미국 또한 자연경관이 멋진 곳이 많지만 그곳에 가기 위한 이동시간은 정말 지루하고 힘들거든요. 여행지에 가는 도중에 모든 기운을 다 써버려야 했지만 한국에서는 설레는 마음과 기대감이 없어지기 전에 원하는 자연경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로 쉽게 이동이 가능한 거리에 모든 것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국립 캠핑장들을 많이 이용했습니다. 한국에서 인기 있는 에어텐트 하나를 큰 마음 먹고 구매했고요. 그리고 각종 캠핑용품들까지 모두 갖추었습니다. 초기 투자 비용이 들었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한국의 캠핑장들은 텐트를 설치하기 용이하게 모두 나무 데크로 바닥 처리가 되어 있었으며 전기 콘센트 사용은 물론이고 수도가에서 물이 끊기지 않고 나오고 있었습니다. 원한다면 온수로 몸을 씻을 수도 있었죠. 한국에서는 이런 캠핑장들이 일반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자연에서 아무것도 없이 달빛에 의존해서 캠핑을 해야 하고 야생동물의 습격을 우려하면서 해야 하는 캠핑 라이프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저와 케이트는 저스틴을 데리고 한국의 국립공원 여기저기를 많이 다녀봤습니다. 전국 단위로 한국을 여행하면서 한국의 전통축제와 행사가 열리면 빠지지 않고 참석했는데요. 그때마다 해당 지역에 도착하면 교통체증이 있기는 했지만 그 정도로 여행의 기쁨을 망칠 정도는 되지 못했습니다. 한국의 재래시장에 들러서 우리가 알던 기존의 한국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느낌을 즐겼고요. 지역의 특산물들로 만들어진 각종 음식들을 사 먹으며 즐기고 지역의 기념품들을 모으는 재미 또한 너무나 좋았습니다. 한국에 오면서 비로소 행복을 찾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스틴을 위해서 한국을 찾아왔지만 오히려 저에게 더 큰 행복을 가져다주는 한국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저는 어머니가 한국분이시고 아버지는 미국인인 혼혈이라고 말씀을 드렸듯 저의 학창시절은 그다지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한쪽에도 끼지 못하는 아이였습니다. 동양인 친구들은 저에게 끈끈한 친밀감을 보여주지 않았으며 마찬가지로 미국인 친구들도 저를 동양인 집단에 소속되어 있는 친구로 생각했습니다. 때문에 저는 그 어느 쪽에서든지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의 유일한 친구는 저와 같은 반반 혼혈인 데이빗밖에 없었고 그 친구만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해주고 서로가 처한 상황에 공감해주는 친구였죠. 그마저도 그 친구의 부모님이 멀리 이사가는 바람에 조금은 쓸쓸함을 느끼고 다녔던 저의 학창시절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막상 한국에 오니 제가 약간은 이방인 같은 외모에 완벽한 한국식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지 않았지만 한국인 동료들 및 취미생활하며 만나는 많은 한국 사람들에게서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너는 외모가 한국 사람 같지 않으니 이 모임이 낄 수 없다며 모질게 대하는 사람도 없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보이지 않는 마음의 벽을 쌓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냥 같은 취미 활동을 하는 동료, 그리고 회사에서는 같이 일하는 동료로 저를 대해주었습니다. 가끔은 이 한국 사회에 너무 잘 녹아들어 있어서 내가 미국인이라는 것을 때로는 잊기도 할 만큼 한국 사회는 있는 그대로의 저를 받아주었습니다. 가끔씩 술을 한잔하고 생각에 잠길 때면 이렇게 과거 일이 떠오르고 내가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지금 어떻게 살고 있었을까? 라는 생각에 잠기고는 합니다. 오히려 고향에 온 것 같은 이 편안함은 도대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만들기도 하고요. 여러모로 고려해봤을 때 이렇듯 한국행을 결정한 것은 너무나 잘한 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내 케이트도 한국 생활에 너무 잘 적응했고 종종 부모님을 만나뵈러 혼자 미국에 다녀오고는 하지만 그때마다 불편한 것들이 너무 많고 예전 미국에서 살았을 때는 당연했던 것들이 한국에서는 그렇지 않으니 답답한 마음도 들었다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는 한국으로의 이주가 단순한 지리적 이동을 넘어서 제 자신과 가족에게 새로운 삶의 방식을 경험하게 해준 값진 결정이었다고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에서의 삶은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고 마음의 안정을 찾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케이트 또한 한국을 또 하나의 집으로 여기며 앞으로 펼쳐질 한국 생활에 대한 기대감이 가득 차올라 있습니다.
언제까지 한국에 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지금을 최대한 즐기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 아들 저스틴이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 또한 가진 채로 커가기를 바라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이만 글 마치겠습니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한국의 피가 절반 섞여 있는 미국인입니다. 오히려 그는 한국에 오고 난 뒤 차별을 받지 않고 한국 사회에 녹아들었다는 이야기를 하네요. 오히려 다인종이 모여 사는 미국, 그곳에서는 인종끼리 편이 갈려 그 이외의 사람들은 구성원으로 받지 않으려는 모습이 있나 봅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누구든지 동료가 될 수 있고 취미생활을 공유할 수 있다고 말하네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가끔씩 해외에서 들려오는 무식하고 일차원적인 인종차별을 우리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피부색으로 평가받는 사회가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체를 두고 평가하는 지금의 모습이 더 굳건히 정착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